예, 윤석열은 재판에 계속 안 나와요, 선생님.
예.
<laughs> 안 나와.
음.
네, 뭐 다음 재판도 안 나온다고 그래요.
예.
근데 이제 지금 CCTV가 공개될 것 같거든요.
예.
네. 아유, 공개되면 재밌을 텐데, 선생님.
뭐 빤스 입고 뭐 저항하는 모습 뭐 보는 게 그렇게 국민들로서는 즐거운 경험은 아닐 텐데요.
<laughs>
예.
그렇죠.
근데 어쨌든 뭐 왜 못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그거는 알 수 있으니까 궁금증은 좀 풀리겠죠.
<laughs> 그러니까 이제 진짜 얼마나 쓰레기인지, 소위 이 나라의 검찰총장을 해먹고 대통령까지 해먹은 놈이 진짜 얼마나 개쓰레기인지를 보여주는 그런 영상이 되겠죠.
네. 네. 음. 그렇죠. 그렇습니다.
빤스만 입고 진짜 발버둥 치는 그게 소위 한 나라의 검찰총장 대통령이었나?
네. 예. 예.
지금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그러니까 얘가 그 발버둥을 치고 막 이제 그때 사실 이제 일각에서 우리가 이제 다 아우 어떤 이제 특검 진짜 좀 확실하게 좀 끌고 못 나오냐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거든요.
음. 네.
근데 이거를 좀 이놈들이 좀 노렸던 거 아닌가, 윤석열 쪽에서.
음.
그렇게 해서 진짜 좀 뭔가 좀 다치고 뭐 그렇게 되면 이걸 와 인권 막 완전히 예?
음. 네.
대통령을 이렇게 할 수 있냐 이렇게 하면서 뭔가 반전을 노려보려고 했던 거 아닌가 저놈들이.
근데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게 뭐 큰 영향을 주겠습니까, 흐름에? 근데 문제는 윤석열이 잘 안 다친다는 거예요.
안 다쳐.
<laughs> 이게 살이 많아 가지고 어지간히 굴리고 떨어뜨리고 그래도
<laughs> 네, 네. 넘어져도 엉덩이 뼈가 부러져야 되는데 쿠션이 큰가요?
예. 쿠션이 막 퉁퉁 튀기기 때문에 <laughs> 아 만만치 않죠.
<laughs> 네.
그 상처 내기가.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이제 조금 이제 의심스러운 건 이 즈음에 그 플라이츠가 그 한미 의원연맹 그 나경원 손 꼭 잡고 대화했던 <laughs> 그날인데 그날 그 얘기를 한 거 아닙니까?
음. 네. 예.
윤석열 대통령 인권 이거 우리 주시하고 있다고, 조금이라도 뭐 하면 가만 안 두겠다고.
음. 네. 음.
이게 약간 좀 일련에 다 좀 영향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아무튼 간에 이번에 이제 CCTV가 공개되면 <laughs> 이제 작살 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참 진짜 이렇게까지 저질인 겁니까, 선생님?
그렇죠. 그런 저질이었던 거죠. 그렇게 되었던 것이 아니 된 게 아니라 원래 저질이었던 거죠.
된 게 아니라 원래 그런 저질이었다.
예, 그거를 그야말로 온갖 포장지로 다 이렇게 이쁘게 포장을 해서 대통령 자리에 앉혔던 거죠.
아, 네, 그 전에 그 박건웅 화백의 작품이었나 <laughs> 그 그림 하나 있는데요. 거대한 멧돼지를 이제 그 온갖 언론들이 막 조명을 비추고 화장하고 뭐 그러는 모습이 있거든요.
네.
이게 대통령 되기 전이었어요.
예. 아 네네. 예. 잘 그린 그림이네.
네, 굉장히 잘 그린 그림이죠.
예.
예, 그 윤석열한테 특혜 베풀었던 구치소장, 네, 결국 안양교도소로 갔습니다.
네.
근데 이거 전보가 아니라 이거 완전 파면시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징계시키고.
네, 그래서 고발을 했더라고요.
네네.
촛불행동에서.
예, 예.
저는 뭐 안양교도소 갔다 그래서 거기 잡혀간 줄 알았더니 그건 아니고
<laughs> 아, 좋습니다, 선생님. 네.
교도소장으로 다시 이제 간 건데, 예, 뭐 나중에는 그럴 수도 있죠.
아, 잡혀갔어야 한다.
안양교도소에 있다가 이제 지금 그 감옥 안으로 방으로 들어갈 수도 있는 거죠.
아, 거기서 바로 그냥 가까우니까 괜찮네.
예, 그렇죠. 그 소장방에서 감방으로만 가면 되잖아.
<laughs> 감방으로.
<laughs>
간단한 그 이동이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예. 예, 지금 뭐 국힘당은 지금 자멸의 길로 계속 가고 있는 거죠, 선생님?
뭐 그렇죠. 착실하게 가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윤석열이 빤스 농성을 하니까 전한길이 런닝구 농성을 하다가 그 뒤를 이어서 이제 김문수가 다시 <laughs> 다시 빤스 농성을 시작했습니다.
예. 네. 예. 빤스. 예.
야, 얘는 뭐 네, 네, 빤스연대, 빤스 런닝구 연대, 네, 속옷 연대.
이게 이제 나름대로의 빤스 연대 아니겠습니까? <laughs> 예, 그러니까 속옷 연대일 수도 있고요. 이 쉽게 얘기하면 윤석열에 대한 연대감을 표현하는 방식일 거라고 보여지는데, 예, 저도 뭐 내심 윤석열에게 동조하는 행위로서 같이 이제 빤스 농성을 했을 수 있는데, 예, 근데 문제는 이게 그 사람의 수준을 보여주는 거죠.
<laughs> 전한길은 그래 보였어요. 김문수도 그런 겁니까? 아, 또 그 표를 가져오려고. 오, <laughs> 네네.
보통 우리가 연대를 한다 그러면 뭘 가지고 연대를 하냐면 그 사람이 주장하는 뭐 요구, 목표, 그래서 같이 구호를 똑같은 구호를 외쳐주는 게 사실 연대의 본질 아니에요?
네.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얘들은 연대를 패션 연대라고 생각하나 봐요.
<laughs> 아, 네.
똑같은 옷을 입고 똑같은 행위를 하고 하는 것을 연대로 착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패션 연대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고, 또 한 가지는 김문수가 뇌가 급격하게 퇴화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어허.
지난 대선 토론 때도 드러났지만 이번에 국힘당 내에서도 토론 과정을 보면 뇌에 문제가 있다는 느낌이 확실히 든단 말이에요.
네네. 네. 아, 확실해요.
뇌가 이제 급격하게 지금 망가지고 있어요. 본인도 알 거예요.
네.
자기 뇌가 문제가 있다는 거.
이건 선생님이 이제 그걸 한 분석을 한번 하신 적이 있잖아요.
네.
이게 변절자들, 배신자들의 특징이다.
네.
또 그런 말씀을 한번 하셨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정신 파괴는 불가피하다.
불가피하다.
자, 그래서 뇌가 퇴화하면 뇌로 승부할 수는 없어요.
<laughs> 네.
그럼 뭘로 승부해야 되겠습니까? 몸으로 승부해야죠.
아.
그래서 김문수가 자기의 체력을 과시하는 행동을 계속합니다.
네. 그렇더라고요.
희한하게도. 대선 떨어지고 난 직후에도 그때도
맞아요. 산에 올라가 가지고 턱걸이 했죠. 맞아요, 맞아요.
빤스는 아니지만 반바지?
아, 뭐 그런 옷 입고, 네네.
하여튼 러닝 이런 거 입고 막 턱걸이하고 뭐 그런 거 하고 계속 몸을 과시하는 행동을 하잖아요.
턱걸이하고 훌라후프하고. 그러네.
왜냐하면 시선을 돌리는 거죠.
<laughs>
내 뇌를 보지 말고 몸을 보세요.
아. 아.
난 아직 안 죽었어요.
야.
뇌는 죽었지만 <laughs> 몸은 살아있어요.
뇌를 보지 말고 내 몸을 봐라.
예, 그러니까 김문수 입장에서는 뇌에 관심이 쏠리는 걸 막아야 되기 때문에 일단 몸으로 승부하는 중.
이거는 선생님 무의식적으로 그렇다는 얘기네요.
예, 그렇죠.
아, 야, 이거 진짜 심리 분석인데 이거는.
몸으로 승부하는 중이다. 그래서 빤스를 보여주면서 내 탄탄한 육체미를 보세요.
아. <laughs>
<laughs> 나 안 죽었어요 아직.
네. 그 운동하는 걸 보니까는 운동을 잘하긴 하더라고요.
그 완전히 뇌가 망가지면 또 몸은 괜찮을 수가 있어요.
네. <laughs> 네.
개들도 뭐 치매 걸린 개들이 또 뭐 잘 뛸 경우가 있습니다, 간혹. 예, 예,
아, 이제 그런 경우다. 야. 예. 아무튼 뭐 속옷 연대가 같이 함께 같은 방에 좀, 예?
예,
윤석열, 김문수, 전한길 딱 같이 빤스 넣는 분 딱 같이 앉아가지고 괜찮아 보이는데요.
예. 같이 넣어주면 또 얘들이 사이좋게 지내냐?
예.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그래서 넣어주고 싶은 거죠, 저희들도.
예, 예. 같이 넣어주면 뭐 이제 치고받고 하겠죠.
그 김건희도 같이 살게 해줘도 된다 이렇게 이제 많은 분들이 <laughs> 주장을 합니다.
예. 아 근데 그거는 이제 사실 동물학대죠.
<laughs> 네.
예, 김건희가 윤석열과 같이 살면 가만두겠어요.
윤석열에 대한 학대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